아, 순천만, 허형만, 새떼들 일어서고 갈대 눕는다. 대대폭으로 떨어지는 해 땅속을 파고드는데 묻지마라 저녁에 쓸쓸한 속내. 만월 일어서고 별 하나 진다. 순천만, 허형만, 새떼들 솟아오르고 대대폭으로 떨어지는 해 뻘속을 파고드는데 묻지마라 저녁에 쓸쓸한 속내를. 만월 일어서고 별 하나 진다. 순천만, 허형만, 새떼들 솟아오르고 갈대 눕는다. 대대폭으로 떨어지는 해 뻘속을 파고드는데 묻지마라 저녁에 쓸쓸한 속내를. 만월 일어서고 별 하나 진다. 단기 기억. <laughs> 간판 봤어, 간판. 거기 적힌 거 봤어요. 나 외웠어, 외웠어. 우리 식구들이 나를 두고 가버렸지만 나는 그래도 이곳에 와서 내가 해낼 것을 하고 가오. 순천에 사는 그대들을 위해. 빠이빠이.
그만 좀 해. 얼른
알았어, 알았어. 빨리 할게. 제가 그 많은 시를 아까 읊어 왔잖아요. 여기서 할 수 있어. 순천만, 허형만, 새떼들 솟아오르고 갈대에 눕는다. 대대폭으로 떨어지는 애 뻘속을 파고드는데 묻지 마라. 쓸쓸한 저녁의 속내를 만월 일어서고 별 하나 진다. 나 진짜 우리 신랑한테 미안해 죽겠어. 나 그만해야 돼, 그만. 빠이빠이. 내가 구례가 아니고 순천에서 태어났으면 어쨌을까요? 봐봐요. 아,
대박. 완전 대박.
그리했으면 그 시인처럼 이 갈대만을 노래했을까요? 우리 순천분들이 참으로 자랑으로 여겨 혹은 순천에 뭐 십경, 팔경에 다 들어갈 이 습지, 내가 너무 너무 시에 와갖고 담아가는 것이 이것이 <laughs> 맞나 싶은 생각 들고, 우리 신랑은 날 쳐다보다 내려가 버렸어. <laughs> 저 아줌마 <laughs> 또 뭘 저렇게 담아싼다. 어? <laughs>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. 우리 가족은. <laughs> 오직 나만 내가 나한테 관심이 있어. 선생님, 내가 선생님한테 순천 오면 연락한다 그랬는데 그건 자전거 타고 왔을 때 연락한다는 것이요. <laughs> 우연히 오게 되었어요. 순천, 그 예쁜 순천은 선생님 그대가 외치시오. <laughs> 알았지요?